Blue!
Yellow!
로프 젤리?
로프 젤리?
빨리 먹기!
엠앤엠즈?
대박!
골드 엠앤엠즈!
여러분! <laughs> 저희가 골드 당첨됐어요! 노란색 골드! 인생 폈다, 인생 폈어! 다시 넣어!
담아, 담아! 던져먹기
게임! Yes! 1등!
2등!
파이팅! 미스터 사워! 아.
아이샤! 너무 쉬워!
내 차례. 아! 침 나와.
스폰지밥?
징징이?
포니테일!
김무스?
요구르트 맛?
무슨 맛인지 모르겠어. 몰라. 맛없어.
주시 스트로? 반지 사탕?
하나, 둘, 셋! 내 반지!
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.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버렸어.
뽀로로?